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후엠아이. 오늘 저는 거래처에 갔다가 뜻밖의 정말 감사한 선물을 받았습니다. 저와 가게가 오픈할 때부터 함께 했던 그런 이모님이신데 오늘 물건을 다 배달하고 정리하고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손에 무엇인가 들고 가지고 오십니다. 그래서 이게 무엇이냐 그랬더니 아, 손수 손으로 짰던 목도리라고 합니다. 저는 공장에서 만들어진 나온, 나온 그런 목도리보다 손으로 한 땀 한 땀 직접 뜬 그런 목도리를 좋아하는데 색깔도 검정색이고 너무도 예쁘게 잘 짜져 있어서 너무도 감사하게 받았습니다. 저는 그 이모님에게 특별히 잘해드린 게 없는데 저한테 이렇게 귀한 선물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. 이렇게 뜻밖의 선물은 저를 이렇게 감동시킵니다. 저희는 요즘 무릎신학교에서 무릎나무, 무릎나무 사역을 통해서 영분별도 하고 일캠도 받고 또 미리보기 사역도 받고 있습니다. 참여하는 은사자님 한 분들 한 분들 볼 때마다 저분들의 평생을 살아온 삶의 질곡이 느껴집니다. 그런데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, 아니 어떤 문제인지도 모르고 힘들게 살아왔던 그런 모습들이 눈에 보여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정말 저에게 많은 능력이 있다면 돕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아서 참 안타까울, 안타까울 뿐입니다. 주님, 지금 우리 방클 목사님은 정말 잠자는 시간도 아껴가며 은사자님 한 분들 한 분들 생각하며 전심으로 사역해 주시고 계십니다. 오늘 실시간 소통을 하시면서 그렇게 선포하시다 보니 여기저기 아프, 아픈 데가 많다고 하시면서 몸이 너덜너덜해졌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. 이게 다 누구 때문인지, 정말 목사님은 이렇게 애쓰시는데 스텝인 나는 또 은사님들 한 분 한 분을 대할 때 나의 마음은 어땠는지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. 주님, 이 목사님의 마음처럼, 우리 방클 목사님의 마음처럼 은사자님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또 하나님이 은사자님들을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바라보기 원합니다.
주님, 저에게 능력을 주신다면 그런 은사자님들 한 분 한 분 생각하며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이번에 화음 선포 카드가 만들어졌습니다. 또 계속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들려주신 기도의 제목들, 저는 이미 만들어진 것들 선포하면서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. 선포할 때, 히브리어 선포할 때하고는 또 다른 능력이 있음을 믿어집니다. 주님, 지금까지 우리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일하시는 우리 방클 목사님을 보면서 온전한 신뢰를 보내지 못했던 그 점을 오늘 후에마이 시간 고백을 통해서 고백하고자 합니다. 이제 분명 하나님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귀중한 사역을 하시는, 성령의 사역을 하시는 우리 방클 목사님을 이제 전심으로 믿고 순종하며 따라갑니다. 방클 목사님이 행하시는 모든 사역들 다 익히고 배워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주님께 헌신하다 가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저를 주님의 귀한 사역 앞으로 인도하여 주신 거 너무도 감사합니다. 그 감사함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 바라크.